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주식갤러리에 또 좋은 글이 올라왔더라고요. 젠가론, 새로 나온 또 이론인데 이거 보기 전에 먼저 배경 지식이라고 해야 될까요? 한국, 일본, 중국 남자들의 저항과 후폭풍, 이거 가지고 먼저 이야기하고 젠가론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다 아시는 내용이긴 한데 한국, 일본, 중국 남자들이 비슷한 행동을 보였거나 보이고 있습니다. 공통적인 시대 배경이 있어요. 일본은 과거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본은 이제 90년대 초반부터 진행 양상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한국과 중국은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취업난이라는 공통적인 배경이 있습니다. 청년들의 취업난. 두 번째로는 자국 여자들의 메타인지가 박살나 있다. 지나치게 과도한 결혼 조건을 제시하는 것. 이게 두 번째고, 세 번째로는 젊은 청년들이 부담하기에는 소득 대비해서 너무나도 높은 부동산 가격입니다. 이 세 가지가 공통적인 시대 배경이라고 저는 봅니다. 제가 챗GPT한테 질문을 했어요. 일본에서 초식남과 절식남이 늘어나면서 일본에 어떤 영향을 미쳤나라고 제가 질문을 했습니다. 일단 현재 일본 같은 경우는 뭐 90년대부터 보면 생애 미혼이 막 급증하거든요. 그러면서 2020년 기준으로 28.3%, 일본 남자의 28.3%는 50세가 되는 시점까지 단 한 번도 결혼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일본 여자의 17.8%가 단 한 번도 결혼하지 않았어요. 이 수가 결코 적은 수가 아니죠. 일본 남자 10명 중에 3명이 결혼을 안 했다니까요. 이게 작은 수가 아닌 거죠. 그러면 당연히 사회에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될 겁니다. 그거를 제가 질문을 한 거예요. 첫 번째로 경제적 영향, 내수시장 위축, 고가 소비재 수요 감소, 저가 상품의 수요가 증가했다. 그리고 주택 수요 감소, 대형 주택 수요 감소, 소형 주택 수요는 증가, 부동산 가격 하락, 결혼율 저하로 인한 시장 침체. 사회적 영향은 출산율 저하, 인구 감소, 노동력 부족, 그 다음에 고령화 가속화, 연금과 의료 시스템 부담 증가. 문화적 영향으로는 연애와 결혼의 가치 변화, 즉 선택적 요소로 인식하게 됐다. 그 다음에 중국에 물어봤어요. 중국 청년들 사이에서 탕핑족이 증가했는데 중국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나라고 질문을 했는데, 경제적 영향은 탕핑족은 검소한 생활을 선호해 고가 소비재나 사치품에 대한 수요가 감소한다. 이는 전체적인 내수시장 위축을 초래한다.
저가 상품 수요 증가, 이게 나타난다는 거죠. 최근에 중국이 알테시라고 해서 이 세계 업체가 전 세계적으로 지금 엄청난 저가 상품들을 밀어내고 있잖아요. 이거의 근본 바탕은 뭐냐면 지금 중국에서 물건을 만들어도 물건이 남아돈대요. 공급과잉이라고 합니다. 그 공급과잉을 지금 수출하고 있는 거죠. 지금 그 현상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최소한의 노력만 기울이는 경향으로 노동시장에서의 생산성 저하와 인력 부족 문제가 발생. 얼마 전에 한국은행에서도 발표를 했죠. 남자가 결혼하면 일을 열심히 하는데 남자는 결혼하지 않으면 일을 열심히 안 한다. 물론 남녀가 결혼을 많이 안 함으로써 이자들의 경제활동은 늘어나긴 합니다만은 남자가 결혼하지 않음으로써 발생하는 노동력 감소보다 이자들이 경제활동을 참여해서 발생하는 노동 참여가 더 적어요. 그러니까 사회 전체적으로 노동으로 본다고 한다면, 생산성으로 본다면 결혼을 하는 게 설령 그 여자가 전업주부로 남는다고 하더라도 국가 전체적으로는 플러스예요. 그러니까 결혼을 많이 안 하면 안 할수록 생산성은 저하가 되는 거죠. 다음, 경쟁을 피하고자 하는 태도로 인해 적극적인 취업과 경력 개발에 대한 의욕이 감소한다. 그 다음에 부동산은 결혼과 출산을 미루거나 포기하면서 대형 주택에 대한 수요가 감소하고 소형 주택이나 1인 가구 주택 수요가 증가한다. 중국 같은 경우도 부동산 가격이 많이 떨어지고 있죠. 뭐 우리나라랑은 좀 다르게 중국 정부 같은 경우는 부동산 가격을 인위적으로 뭐 받치려고 하는 노력을 그렇게 많이 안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더 많이 빠지고 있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사회적 영향, 출산율 저하, 고령화 가속화, 그 다음에 문화적 영향으로는 개인주의 강화, 여가와 자기개발 중시, 그리고 연애와 결혼이 필수적인 삶의 과정이 아니라 선택적인 요소로 인식되며 이에 대한 사회적 압력이 감소한다. 이렇게 되는 거고, 다음으로 한국의 경우를 질문했습니다. 현재 한국 청년들 사이에서의 중국의 탕핑족, 일본의 초식남, 절식남과 같은 현상이 발생하고 있는데 이러한 현상이 계속될 경우 한국은 어떤 영향을 받게 될 것인지 예상해 달라고 했습니다. 일단 먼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남성의 생애 미혼율, 이거는 통계청에서 추이와 전망한 겁니다. 이게 몇 년 전에 나온 거예요. 아마 속도는 더 빠르실 거라고 보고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2045년이 되면 50살일 때 단 한 번도 결혼하지 않은 사람이 36.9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남자의 경우. 여자는 26.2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2045년이면 지금 25살 정도인 친구들을 이렇게 전망을 한 건데 저는 이거보다 더 빨라질 것 같다. 그리고 2045년이 되면 36.9가 아니라 거의 뭐 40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워낙 연애 안 하고 결혼 안 하니까 충분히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가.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일본에 비해서 상황이 심각한 거예요. 연애 기피, 결혼 기피가.
일본 같은 경우는 증가하더라도 30은 잘 안 넘을 것 같고 일본 여자들도 20은 잘 안 넘을 것 같은데 우리는 그거를 뛰어넘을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심각한 거예요. 이게 한둘이가 아니고 뭐 한 세대의 뭐 30% 40%가 평생 결혼 안 하고 산다? 이거는 사회적인 영향이 엄청나게 클 거라고 봐야 되겠죠. 챗GPT의 답변입니다. 현재 한국 청년들 사이에서도 중국의 탕핑족, 일본의 초식남, 절식남과 같은 유사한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이 계속될 경우 한국은 다음과 같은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경제적 영향. 청년들의 소비가 감소하면서 내수 시장이 위축될 수 있습니다. 벌써 저는 영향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연애를 안 하니까, 특히 남녀를, 연애 커플을 대상으로 하는 자영업자분들이 특히 타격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고가 소비재나 사치품, 외식 등의 수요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검소한 생활을 추구하는 경향이 강해지면서 저가형 상품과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 같은 경우 중간 정도, 뭐 커피를 예를 들면 이디야 같은 경우가 요즘 장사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오히려 저렴한 메가커피라든가 컴포즈는 잘 되고 뭐 스타벅스는 그래도 어느 정도 유지되는데 애매한 이디야는 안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고 다른 제품들도 좀 그렇게 양극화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 아마 이런 게 지금 챗GPT가 설명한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부동산. 결혼과 출산을 미루거나 포기하는 경향으로 인해 대형 주택에 대한 수요가 감소하고 1인 가구용 소형 주택의 수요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인구 감소와 결혼율 저하로 인해 장기적으로 부동산 가격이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노동시장. 최소한의 노력만 기울이는 경향으로 인해 노동시장에서의 생산성 저하와 인력 부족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취업 의욕 감소. 사회적 영향은 출산율 저하와 고령화 가속화. 그로 인해서 연금제도와 의료 시스템에 대한 부담이 증가할 수 있고, 그리고 문화적으로는 개인주의 강화, 여가와 자기개발 중시, 그리고 연애와 결혼이 필수적인 삶의 과정이 아니라 선택적인 요소로 인식되며 이에 대한 사회적 압력이 감소할 수 있다. 또한 전통적인 결혼 외에도 동거, 파트너십 등의 대안적 관계 모델이 확산될 수도 있다라고 이제 이렇게 이제 분석을 한 겁니다. 이거를 바탕으로 해서 젠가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가와 인프라의 복지 발전은 젠가와 같다. 모든 국가의 시작은 비슷하지만 추후 결과는 다르다. 기반이 튼튼하게 잘 쌓여진 국가는 오래 갈 것이며 기반이 부실한 국가는 결국 무너질 것이다. 이 잘 쌓아진 젠가가 일본 및 서양의 구조라면 일본의 경우에는 한번 무너질 뻔했죠. 무너질 뻔하다가 이제는 좀 버티는 걸로 가는 것 같고, 그런데 나거한의 구조는 이와 같다. 제가 요 그림을 말씀을 드리면 제일 위에 있는 젠가가 시민단체 여성, 그 다음에 있는 젠가가 맘카페 여성, 그 다음에는 일반 여성, 그 다음에는 개와 고양이, 그 다음에는 버팔로 남성, 그 밑에는 남성, 가로 열고 사회적 강자. 여자들은 이렇게 주장을 하죠. 남자들이 사회적 강자라고. 자, 이런 구조라는 거예요. 이분 말씀으로는. 젠가는 이 수많은 층에서 일부를 빼서 위로 쌓는 방식이다. 젠가 게임 아마 해보신 분들 아시죠? 중간중간에 빼가지고 하는 거잖아요. 국가 인프라나 GDP가 이런 누군가의 부담 노동력을 기반으로 쌓는 거라면 골고루 균형 있게 빼서 쌓아야 한다. 하지만 대충 쌓고 밑부분만, 즉 가로 열고 2030 남자 계속 뺀다면 결과는 어떻게 될까? 그러면 결국은 젠가는 무너지겠죠. 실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인구 구조가 이미 무너졌죠. 이어서 인구 통계 및 사회적 복지 부담 방식이 모든 계층이 균등하게 부담하는 게 아닌 일방적으로 밑에 2030 남자 계층을 뽑아다 부동산 PF 돌려막기를 반복하는 나거한, 과연 어떻게 될까? 언젠가 나거한은 크게 무너질 것이다. 이런 의견입니다. 제가 챗GPT한테도, 제가 요즘 챗GPT 질문하는 게 좀 재미가 들었어요. 그래서 이분 글을 올리고 네티즌의 글이다. 너는 이거 보고 어떻게 생각하냐 질문을 했어요. 너의 의견은 어떻냐 물어보니까 네티즌의 의견은 이러한 구조적 불균형이 장기적으로 사회와 경제의 안정성을 해칠 수 있다는 우려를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인구 고령화와 부양비 증가, 주거 문제 등으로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계층이 공평하게 부담을 나눌 수 있는 포괄적이고 장기적인 정책 개선이 필요합니다. 모든 계층이 공평하게 부담을 나눌 수 있는, 이게 핵심이죠. 지금 남자들이 2030 남자들도 많이 희생하고, 하여튼 대한민국은 남자가 거의 노예예요. 특히 요즘은 젊은 남자들이 더욱더 희생을 많이 하죠. 챗GPT도 바로 답하는 내용인데 나거한 같은 경우는 모른 채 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과거 일본 남자들이 했던 것처럼, 현재 중국의 젊은 남자들이 하는 것처럼 지금 대한민국의 젊은 남자들은 초식, 절식, 탕핑 모드로 들어가고 있어요. 탈주하는 분들도 계시고 준비하는 분들도 많고 국결 이후에 탈주하겠다는 분도 많고 그런 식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되게 되면 챗GPT가 답변한 것처럼 경제, 사회, 문화, 노동에 엄청난 영향을 미칠 거예요. 이게 우리가 한 어떤 세대로 봤을 때 뭐 100명 중에 한 10명 정도다. 그 정도면 문제가 안 된다니까. 그런데 지금 생애미혼 대상으로 보더라도 우리나라 경우에는 30%를 넘을 거라고 보기 때문에 엄청난 영향을 줄 겁니다. 그리고 엄청난 변화가 발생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면 젠가론 글 쓰신 분 말씀처럼 나거한의 구조는 무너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평소에도 제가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만은 이렇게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가면 언젠가 무너질 것 같다는 생각을 제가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각자 도생 잘 준비하자 그런 말을 자주 하는 게 저도 기본적으로 이분 의견이랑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하튼 각자 도생 잘 준비합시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